전하진, 안 돼. 어허. 뗐지? 안 돼. 어허. 안 돼. 안 돼. 그거 위험해서 안 돼. 웃어도 안 돼. 어허. 하진아. 그거 엄마 안 된다 했지. 일로 와. 거기 전선 위험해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뭐, 안 돼. 안 돼. 아니야. 그렇게 애교해도 안 돼. 안 돼. 엄마 손 줘. 이리 와. 이리 와. 아니야. 어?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응? 거기 엄마가 또 전기장판 리모컨 뺐지? 없는데? 아무리 찾아봐도 거긴 없어, 이제. 그 선도 엄마가 뺄 거야, 이제. 어허. <gasps> 하진아. 응?